히히히히 우린 영국 cloaking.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 스파이들의 몸속 침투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히히히히
햄버거와 콜라를 수송선으로 삼아 입을 거쳐 식도로 무사히 통과하는데요.
전진.
공기 스파이들은 무사히 위로 들어가는 관문인 하부 식도 괄약근을 통과하게 됩니다.
히히히히 우린 투명 투명.
스파이 공기의 존재를 알지 못하는 위액은 펩신과 함께 음식물들을 열심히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음식물 수송선을 타고 새로운 스파이 공기 부대들이 계속해서 위까지 침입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제법 많은 수의 스파이 공기들이 위까지 침투하는데 성공하는데요.
위,
이 무렵 몸의 주인도 더부룩함을 느낍니다. 위는 공기 스파이들을 볼 수 없었지만 뭔가 이상하다는 걸 감지해냈습니다.
압력, 압력.
위 속으로 들어온 음식물들에 비해 위는 훨씬 더 높은 압력을 받고 있었던 것이죠.
침입자.
하부식도 괄약근의 위 속에 가스가 차서 압력이 높아지면 일순간 잠시 개방됩니다. 하부식도 괄약근이 개방되면서 공기 스파이들은 결국 몸 밖으로 쫓겨나 버리고 말았습니다.